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강원도 강릉시 포남동 토지 60평형 주택 경매 물건으로 춘천지방법원 강릉지원 사건번호 2023 타경 53913번입니다. 감정가는 2억 8693만원이며 토지면적 60평형에 건물면적은 46평형으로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70% 가격인 2차 최저가는 2억 85만원입니다. 입찰보증금은 2,009만원에 2차 입찰은 2024년 6월 10일에 진행이 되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강원도 강릉시 포남동 주택 경매물건은 KTX 강릉역과 영동고속도로 강릉IC 생활권으로 강릉 경포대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강릉주택경매로 진행 중인 강릉시 포남동 주택은 토지면적 59.6평형에 건물면적은 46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3년 12월 기준으로 2억 8693만 원이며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70% 가격인 2억 85만 원을 최저가로 오는 2024년 6월 10일에 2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은 최저가의 10%인 2,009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상 제1종 일반 주거지역의 지구단위 계획구역 대지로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38만원입니다. 행위 제한상으로는 기본건폐율 60%에 용적률은 200% 이하로 체크되고 있으나 지자체 조례 등을 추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대장상 1989년 10월에 사용승인데 시멘트 벽돌 구조의 2층 주택입니다. 공부상 위반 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 및 부과내역은 확인되지 않은 정상적인 건물인 듯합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2023년 12월 7일에 설정된 강제경매 기입등기로 청구금액은 2억 2,946만 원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상 전입일 기준 대항력 있는 점유자가 체크되고 있습니다. 보증금 5,500만 원에 배당 요구권자이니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강릉주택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강원도 강릉시 포남동 인근 단독 다가주택 등의 최근 매매 내역이 여러 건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강릉시 포남동 인근 단독 다가주택 등의 매물호가가 여러 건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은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강릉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세를 살펴보면 강원도 강릉시 주택 직전 6개월 매각가는 14%, 매각률 50%에 경쟁률은 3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강원도 강릉시 인근 주거용 부동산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인 입찰 가격대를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사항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등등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강원도 강릉시 포남동 토지 60평형 주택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